잠깐만요. 다시. 안녕하세요, 유튜브 친구들. 유튜브에서 처음 이벤트를 할 거예요. 댓글 이벤트를 할 건데요. 여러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시고 그 뒤에 턱 당기고 스마일 이 글씨를, 이 글씨를 쳐주시는 분들 중에 다섯 분을 뽑아서 선물을 드릴 거예요. 어떤 걸 드리냐면 다이어트, 압박 스타킹, 자, 반 스타킹, 압박 스타킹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. 헬로우 라니에서 협찬을 해주셨어요. 얼마나 많냐면요, 이렇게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이 중에서 자, 카페, 제 인스타그램 세 곳에서 동시에 이벤트를 할 건데 팩도 있고요. 이런 애들도 있는데요. 랜덤으로 선물을 보내드릴 거예요. 그래서 제 댓글, 유튜브 댓글에 턱 당기고 스마일이라는 글씨를, 그 요 멘트를 적어주시는 분들 중에 다섯 분을 뽑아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. 일정이랑 이거는 옆에 여기 적어드릴게요. 그래서 댓글 적어주시고 턱 당기고 스마일 많이 적어주세요. 자, 턱 당기고 스마일 하는 법 적으면서 적지만 말고 같이 턱 당기고 스마일을 하면서 적어주시면 돼요. 어떻게 하냐? 하는 건 제가 확인할 순 없지만 글씨 보면 느낌 와요. 자, 턱 당기고 스마일은 어깨 돌려주면서 삼백육십 도 돌려주면서 고개 쭉 위로 당기면서 턱이 귀 뒤로 오기까지. 그래서 귀가 이 어깨선에 딱 안 닿더라도 그냥 살짝 뒤로 보낸다 느낌으로 목을 뽑아서, 그 다음에 어깨 가슴이 들리면요, 가슴을 살짝 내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들리지 않게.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. 방울토마토 뭐냐면 똥 쌀 때는 항문 밀어내죠. 근데 항문을 쭉 똥 끊는다는 느낌으로 항문을 쭉 당겨보세요. 그럼 아랫배가 탄탄해지죠. 자, 기본 자세. 내리고 힘. 그 다음에 턱 당기고 스마일 이 하면서 입꼬리 올려주시면 돼요. 이거 한번 하시고 댓글에 턱 당기고 스마일 적어주시면 됩니다. 댓글에서 느낌 옵니다. 하는지 안 하는지 다 알 수 있어요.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. 선물 많이 드릴게요. 모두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잘한 것 같아. 이렇게 올리면 되겠죠? 됐어. 됐어, 됐어, 됐어. 이렇게 올려야지 편집해서.